여기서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닌데. 씨. 아, 이런, 씨. 예. 아, 꺼버려, 꺼버려, 빨리. 아이, 빠졌네, 이씨. 아, 김 사장. 그 중랑구 목동인데, 이 아저씨가 땅을 팠어, 욕실을.
네.
아, 당연히 못 찾지. 가서 좀 해결 좀 해줄래? 내가 지금 인천 가야 되는데, 오후에까지 기다린다고 하더니, 또 몸이 달아가지고, 아, 내가 옛날에 저기 세면대 쪽 고쳐줬었거든. 지금 냉수가 새는 것 같은데.
네, 형님.
나 한 10시 10분 도착이라고 나온다. 응?
아, 이제 출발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천천히 와. 항상 보면 이 남자들이 문제야, 남자들이. 아, 왜 뭘, 그걸 왜 파보냐고. 아, 이게 남자들은, 아, 내가 손재주도 있고, 아, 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 누수는 손재주하고는 거의 1도 상관이 없어요. 왠지 아세요? 뭐 자전거가 됐든 오토바이가 됐든, 아, 그냥 내가 좀 해보다가 안 되면, 아유, 그냥 안 되겠다, 그냥 버려야 되겠다, 뭐 아니면 그냥 기술자한테 가야 되겠다, 이럴 수가 있는데, 이 수도 쪽은 한번 건들면 대형 사고예요. 대형 사고. 남한테 피해를 더 주잖아요. 그리고 이제 수습이 안 돼. 근데 사모님들은 안 그렇거든요. 절대. 사모님들은 그런 무모한 시도를 안 한단 말이에요. 오히려 내 말을 잘 들으신단 말이에요, 사모님들은. 왜 문 안 열어주지? 이상하다. 위에 뭐 물자국 있어? 안 보이는데? 아니, 2층이니까 분명히 이 바깥으로 떨어질 거 아니야. 아, 온수에서 샌다는 얘기만 듣고 온 거야. 분명히 온수에서 샌다 그랬어. 근데 지금 봐서는 특별히 떨어진 데가 없는데? 약간 불안하다. 뭐 밸브 잠가놨나?
아, 밸브 잠갔을 수도 있겠네.
아니, 밸브 잠갔으면 뭐 그럴 수 있는데. 아, 여기서 물이 올라온다?
네, 근데 여기서도 갖고 올라온대요.
어디요?
여기인가?
여기요? 여기 갈라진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젖었네. 아니, 젖었어요.
네, 저도.
일단 뜯지 말고. 이건 또 뭐냐? 뭐 세탁기야? 그래도 다행이다. 여기 위에는 안 막아서. 밑으로 물이 별 안 떨어지고 위로 솟냐? 보통 그렇지 않은데. 여기 마루도 있고. 야, 장판 밑에 마루였어.
아, 마루예요?
응.
야, 그나마 다행인데? 응? 아니, 세입자가 지금 피해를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집주인한테 비밀번호 알려주고 작업하라고 그러지. 이거 만약에 피해 안 봤으면 내가 왜 문을 열어줘야 되니 어쩌니 막 그랬을 텐데. 이거 내가 바라던 바야. 어? 아, 물이 위로 솟구치는 거. 아, 드문 경우인데. 근데 여기 분명히 에이콘으로 돼 있을 텐데. 이 동네 전부 다 에이콘으로 부실공사한 빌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갖고 누수가 많다고 하더라고. 아주 난리도 아니래. 한 업자가 겁나게 많이 지었대. 똑같은 방식으로. 아주 씨를 뿌려놓은 거지. 아주 누수 씨앗을. 쉽지 않겠다. 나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벽으로 해서 어디로 나왔을까? 이 에이콘은 지 맘대로 가는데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 이거. 아... 욕실 하나인가요?
아니, 여기 안방에서 났어요.
아, 안방에도요?
네네.
보통 위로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온수에서 새가지고.
여기 한번 누수 공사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가.
여기서요?
네네. 여기 보면은 마루 좀 뚫었어요, 보면은.
그래요?
예, 보시면은 마루 이제 여기 동그랗잖아요.
그러면,
여기 마루가 빠져 있더라고요.
아, 잠깐만. 그러면 장판을 분명히 뜯었을 텐데.
네.
이 장롱이 있어서. 아, 소리 나긴 난다. 근데 막 끓는 소리가 나네. 여기저기서. 이 밑에서 셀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 밑에서 샜으면 절대 위로 안 올라왔을 거라고. 여긴 더 낮으니까. 오공기 내가 빌려준 거 그거 쓰고 있어?
네.
어. 그 빨간 코팅 장갑을 좋아하나 봐?
네?
응? 빨간 코팅 장갑?
아, 예.
그래?
여기서 많이 들리는데요, 지금.
응? 지금 속에 물이 차 있어서 물 끓는 소리가 난다. 소리가 크게 들린 것 같아?
네.
어, 그렇다.
네. 여기가 확실히 커요, 지금.
여기가 수리한 데라 그랬지?
네.
여기가 제일 크니까
네.
그 여자친구랑 헤어지지 말고 잘해, 잘해.
네.
안 그러면 내 걸로 아는 거야. 어? 어?
잘 해야죠.
딱 내 나이 돼봐 이제. 옛날 일이 다 후회가 된다고. 내 옛날에 여기 반지 끼고 다녔었는데 집에 있나 모르겠다. 아이, 어딘지도 모르겠어.
귀걸이도 하셨잖아요.
그래 내가 귀걸이를 했다니까 세상에. 내가 귀걸이 하는 남자들 되게 꼴불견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내 여자친구가 하라고 그래서 내가 했지.
왜 형님이 하셨어요? 아,
내가 말 잘 듣거든, 여자 말.
지나간 일이지만 망치 좀 줄래? 후레쉬 좀 켜줘.
네.
아, 내 후레쉬 그거 머리에 하는 거 안 갖고 왔네. 씨. 그나마 마루가 아니라서 천만 다행이다. 아까 처음에 마루인 줄 알고.
그니까 들렸던 것 같아요.
아니, 뭐 마루라도 들리긴 들리는데 많이 새면 마루 자르는 건 훨씬 더 어렵잖아.
맞아요.
데코 타일이 그나마 양반이지. 여기 팠네, 옛날에. 여기 있네, 여기 있다. 대충 이쯤 파면 나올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돌가루 들어가면 여기 나중에 빼내기 힘드니까 이쪽을 막고 이쪽 방향으로 파버리면 되니까. 아, 이 사람이 땅 파다가 난방배관 찍어 먹었구나. 그래가지고
네, 유니언 연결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고쳐놨구만.
네.
뭉툭해야 된다고, 여기가. 그럼 안 찍는데 뾰족한 걸로 찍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수리 안 돼서 새나 보다? 느낌에? 야, 여기네. 수리 안 돼서 새는 것 같아.
유니언 아니에요? 그거?
아니, 민사님 찾았는데, 여기서 새네.
아, 네네.
들리지? 여기. 여기, 어디, 뭐, 바가지나 그런 데다가. 뭐야, 이쪽에서 나온다? 여기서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닌데. 씨. 아, 이런, 씨. 예. 아, 꺼버려, 빨리. 아, 빠졌네. 수리한 데서 새는 거야.
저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요?
어?
네.
이거 누구한테 수리받았는지 기억도 안 나시죠?
네네.
아, 미치겠다. 씨. 아, 이거 껴지질 않았어요. 살짝 걸친 거야. 예?
네네.
여기. 아, 완벽하게 안 껴진 거죠.
네네네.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샜는데 이거를 그냥 정확히 잘라가지고 그냥 끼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원래 두 군데를 잘라서 양쪽으로 이었으면은 이런 일이 안 일어났을 텐데 그냥 부속 하나만 쓰고 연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네. 아,
이제 자기는 끼웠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완벽하게 안 끼워진 거죠. 근데 그걸로 지금 몇 년을 버틴 거야.
네네.
예?
그러니까, 아, 네네.
예, 버티고 있다가
신기하네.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집도 절도 없이 떠돌아다니는 사람한테 수리를 받으면 안 된다고. 예? 나중에 AS도 안 되고. 예?
네네.
아니, 내가 그래, 뭐, 저는 뭐 이런 일이 거의 없다시피 하지만 내가 수리한다고 잘못했으면 내가 그냥 해드리지. 근데 지금 옛날에 뭐 누구한테 했는지 뭐 지금 기억도 안 나고 뭐 어디 무슨 뭐 가게를 가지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 어디 가게라도 알면 찾아가서 뭐 어쩌고저쩌고 따지기라도 할 텐데 그것도 안 되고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네네.
한번 보자. 이쪽은 제대로 껴졌나? 한쪽은 제대로 껴졌겠지 뭐. 이게 살짝 끼워진 게 오히려 찾기가 어렵고 그런 게 어떨 때는 압이 안 빠지고 이제 안 새는 것처럼 됐다가 또 기분 나쁘면 샜다가 막 그러는 거예요. 한쪽은 껴졌겠지 뭐. 봐, 여기 한쪽은 껴졌잖아. 지금 자른 것도 보면 와, 어쩜 이렇게 삐딱하게 잘라놨냐. 가위가 별로 안 좋았나 봐. 저 내 가위 좀 줄래?
쪽가위로 하면 안 돼요? 잘 안.
아니, 쪽가위보다 훨씬 좋아. 쪽가위는 새 거일 때는 잘 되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쪽가위는 막 여러 번 해야 되고.
네.
야, 여기 봐봐. 여기 잘라놓은 거 봐. 이 사람, 나 참. 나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 가위도 없어? 여긴 그렇다. 여기도 개판이지만 여긴 더 개판이야. <laughs> 야, 남향방향을 저기 잘라 먹었으면 작업하기가 좋았을 텐데 이렇게 제껴놓고 하면.
그러게요.
에이씨, 진짜 씨. 아휴. <laughs> 여긴 더 심해. <laughs> 이거 봐봐. 아, 이렇게, 슬리브가 없어. 그리고, 어? 야, 그럴 때는 사장님 이거 보세요. 여기 이쪽은 이거 껴져 있죠?
예.
이쪽도 여기 껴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쪽은 끼지도 않았어. 아, 참. 이런 머리로 누수탐지를 하고 다니면 얼마나 하자가 많겠어. 그치?
네.
그러면 안 된다고. 응? 누군지 알아야 내가 내 그 불량 업체 명단을 내가 <laughs> 쫙 적어놨는데, 응? 내가 다니면서 어디 어디 어디, 알 수가 없네. 야, 오늘 윤 사장 덕분에 찾았다. 네가 찾은 거야. 아까 거기서 소리 들린다 그랬잖아. 야, 역시 표시해놓고. 이게 사람들이 저는 딱 표시해놓고 딱 꽂는단 말이야.
예. 예.
그러니까 절대로 뭐 안 들어간지 들어간지 정확히 안다고. 근데 이제 그냥 감으로 그냥 하는 사람들은 이제 들어갔겠지 뭐 그러는 거지. 자, 이거 확실히 들어갔잖아. 사인펜. 안 그러면 나도 헷갈린단 말이에요. 이게 막 빼봐야 되는데 막 빼보기도 쉽지 않고. 이거 할 땐 딴 생각하면 안 돼. 이거 할 때는 헤어진 여자친구 생각도 하면 안 돼. 응. 잘 살고 있겠지 뭐. 어디서 좋은 남자 만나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자들은 헤어진 남자친구 생각 안 되잖아요.
안 하죠.
남자들만 하고.
뭐 저 옛날 사진 다 싹 다 지우고 완전히 과거를 완전히 근데 남자들은 안 그렇잖아요.
예. 남자들은 다 기억할걸요, 아마.
아니, 남자들, 내 친구 이혼한 애들 중에 보면, 그러니까 전 여자친구나 이혼한 전 부인이 어떤 남자랑 어떻게 어디서 살고 있는 것까지는 대충 알고 있더라고요.
네. 아, 진짜로요?
네, 아, 진짜로요. 그래서 이제 자기보다 더 능력 있는 남자 만나서 잘 살고 있으면 이제 씁쓸하지. 이제. 예? 그런 내 친구들 많이 봤거든요. 옛날에 내 동창들. 예. 니네 와이프 괜찮았는데 너 왜 그랬냐? 내가 막, 다 지나간 일이 되는데. 근데 저처럼 이렇게 고쳤으면 하자가 없었을 텐데. 저 윤 사장, 저기 컴프레서 좀 켜줄래? 나 싹 사라졌어요. 됐어요. 볼 것도 없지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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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됐어.
막 계속 지랄인 거야.
뭐라고?
밑에 집 남자가.
밑에 집 남자가 지랄한다고? 아이씨.
난 뭐 내가 보기에는 뭐 나도 처음에 뭐 별론 줄 알았는데 뭐 별로가 아니라 이 집 뭐 난방 배관이 뭐 문제인 거 아니냐 뭐 하냐 그러고 아주 이상한 소리 해갖고 그냥 나왔어요.
아이씨. 아, 잘했어. 아, 그, 씨. 야, 50대 이상이지? 어? 50대 이상이지? 어?
좀 이상이죠. 저보다는 나이 많아 보니까.
에휴, 진짜, 씨. 하여튼 남자들이 문제야. 아, 그 50대 이상. 나도 50대지만. 야, 그냥 잘했어. 아, 하지마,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아, 그래, 잘했어.
1원짜리 하나 안 받고 나와버렸어. 아유.
아, 아니, 그 사모님, 아, 사모님도, 아니, 하, 진짜.
그러고 아침에 사람을 불러갖고 고쳤으면 저 사모님이 아침에 나한테 전화 왔었거든.
응,
어? 자기가 일정을 맞춰보려고 그러니까 좀 와서 봐주면 안 되냐고.
응, 응.
봐주면 안 되냐는 얘기 진짜 이상한 얘기야. 지금 내가 보기에.
아니, 왜 사람을 막 이 사람 저 사람 불러대? 한 사람 부르고 하고, 확실히 포기하고, 그 다음 사람 불러야 되는데, 이렇게, 아, 나 진짜, 이씨. 아, 잘했어. 아유, 됐어. 잘했어. 야, 그것도 거기 간 김에 갔으니 다행이지. 야, 알았어. 그래, 고생했어. 응, 응, 응.
알겠습니다. 성공하세요. 성공했죠?
성공했어, 지금.
아, 축하드려요.
미장하고 있어. 알았어. 끊어. 내가 그렇게 설명했는데, 아, 그 밑에 집 남자, 씨. 아, 또라. 그럼 지가 탐지기 사서 지가 하든가, 씨. 그렇게 잘 알면. 아, 내가 답답해가지고. 아. 야, 이 데코 타일은 꼭 애들 그 옷 빨면 줄어드는 것처럼 이렇게, 왜 이렇게 줄어드냐? 아, 그래서 이거 장판을 위에 새로 깔으셨구나.
아, 맞아요. 이거 저희 왔을 때 이래가지고 여기 장판 하시는 분이 그냥 까는 게 낫다고 차라리 다 떼는 것보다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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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영구 머리에 난 땜빵처럼 이렇게, 씨, 이게 뭐야, 이거. 이것만 피해 다니면 돼요. 야, 내일부터는 다 밟을 수 있어요.
예.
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이거 빼고, 이 세 개를 합쳐. 어? 그거 하나는 단독으로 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뒤에를 그냥 이렇게 놓는 거야.
네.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됐어요.
네.
이거 세 개 한 번에 들고, 얘 한 번에 들고.
네.
예, 너무, 너무 무거우니까.
여기 가깝죠?
그러면은 2호점으로 가시죠.
2호점도 있어요?
예, 이 동네 있어요.
아, 그래요? 진짜? 아, 사장님 2호점도 있으세요? 아, 그래요?
동생.
아, 그러면 사장님 2호점도 있으시구나. 응?
그러니까 이 사업자랑 틀리죠. 이게 동생 차리는 거니까.
아,
친동생.
아, 동생분이 하시는 거구나, 여기. 아, 좋네.
서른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 여기서 하시는구나. 아, 그래, 누가 그러더라. 어제 두산 사장이, 아, 가나철물 두 군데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한 군데인데, 나는. 응? 그랬었거든요.
네이버에 뜨면은 가나 상사가 있고 가나 상사 규련점이
아, 그렇구나. 예. 몇 가지 살 게 있어가지고. 그게? 6.5인가 6인가?
6mm.
6mm죠.
제가 저번에 드렸던 건 6mm.
예, 그죠.
요거.
예. 붓을 하나 가지고 다니자. 아, 이게 좋나? 뭐 생각해봐. 사줄게. 형이 사줄게. 가위? 아, 맞아. 또, 나도 가위 하나 사야 되겠다. 아니, 나 가위가 좀 이빨이 좀 많이 나가서.
아, 이거요? 네.
아, 이거, 저도 하나만 주세요. 아, 오랜만에 진짜 빨리 끝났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오늘 한 건 더 있었는데,
네. 네.
오후 한 4, 5시쯤에 간다고 그러니까, 아, 못 참고 그냥. 그래서 내가 김 사장한테 넘겼는데 아직도 하고 있네. 생각보다 쉽지 않은가 본데. 세입자 집은 한 방에 끝내야 돼요, 진짜. 지금 여기 세입자는 아직 뿔이 안 나는데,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기가 피해를 받고 있잖아요, 지금. 보통, 와, 위로 안 나오는데, 뭐 난방 같은 경우에는 배관이 얇게 붙였으니까 위로도 좀 나올 수 있는데, 와, 온수 배관은 거의 99% 밑으로만 떨어지는데, 야, 특이한 케이스예요. 제가 피해를 보고 있고 하니까 뭐 비밀번호 가르쳐주고 뭐 하라 그러지, 안 그랬으면 국물도 없어요, 대부분. 희한한 게 그렇대. 아, 역시 스마트 사장님이 역시 해결하셨구나. 아, 그럼 그렇지 뭐. 아, 내가 오늘 토요일날 갑자기 막 세 건이 몰렸는데, 스마트 사장님, 김 사장 다 나눠 드렸는데 다 해결하네. 어제는 놀았는데. 난 몰랐다, 여기 아이유가 있는지. 난 김 사장이 얘기해서 알았네. <laughs> 야, 나 오늘 무려 4건이나 오늘 다 몰렸었어. 야, 4건.
뭐 했다고요? 네.
오늘 하루에 4건이 몰렸는데, 나는 인천을 약속해놨기 때문에 나 무조건 인천 가야 되고, 다 가까운 거, 뭐 묵동 자기 주고, 여기 강동구 또 가까운데 는 저 스마트 사임 드리고,
내 건을. 아, 뚫렸다고? 네. 네.
하나, 용인은 거기는 되게 그 골치 아픈 빌라라서 그건 내가 내일 가기로 했고, 그래갖고 내가 근데 다 성공됐네, 전부 다. 아, 이거 한 번에 쫙 몰리니까 내가 어떻게 하질 못하겠더라고. 근데 내가 오늘 이렇게 빨리 끝날 줄 알았으면 뭐 어떻게 했겠는데, 뭐 내가 언제 끝날지 내가 어떻게 아냐? 응? 야, 죽지는 않는데. 아, 하나. 자기 남아 실력 좀 봐봐. <laughs> 좀 맑은새 좀 해줘야 돼. 안 그러면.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봤지? 아이. 아, 우리나라 사기꾼이 너무 많아. 야, 이거 빠는 거 봐. 야. 야.
이거 맞았지?
여기 맞았어요. 내가 봤어. 내 눈으로 봤어. 어? 뭐야, 왜 계속 쳐?
두 개. 아, 이거 맞았다고.
두 개라고? 그런가?
아, 지금 맞았어. <laughs> 찍었잖아, 다 봐.
알았어, 알았어. 좀 이상한데. 나중에 내가 돌려볼 거야. 이상한데? 뭐가, 갑자기 뭐, 푹 당한 느낌이야? 아, 맞아. 바고? 이거 안 되겠는데? 내가 보여줄게, 내가. 그냥 그 딸가락으로 쳐야지, 뭐. 그렇지! 아, 맞으면 되는데. 오, 야, 됐어. 야, 봤어? 아, 이거 뭐 두 개 안 쳐주나? 아.
그러면 내 마음속에 2점.